남녀노소 불문, 탈모로 인해 고민하는 사람들을 위해 나선 곳이 있습니다. 탈모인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방법 어떤 건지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의 모발은 안녕하신가요? 국민건강관리공단에 따르면 국내 탈모 인구는 약 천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절반 이상은 이공삼공 젊은 사람들로 외모에 관심이 한창 많을 나이에 탈모로 인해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섀도우로 나, 외출할 때 여기를 채우고 나가는데 이게 땀하고 물에 지워져가지고 번지고 가까이서 보면 티도 나고 이래서 친구들이 항상 너 이거 뭐야?
네. 네.
뭐 한 거야? 라고 물어볼 때마다 되게 민망하거든요.
아. 근데 지금 누가 봤을 때 막 탈모라고 생각하거나 많이 비어 보인 정도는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본인이 좀 스트레스 받으니까 하고 싶으신 거죠?
네. 네. 친구가 사진을 찍어줬는데 이게 내 머리 맞아?
네. 네. 아.
라고 되게 놀랐어가지고 이왕 하는 김에 같이 채우고 싶거든요.
네.
탈모를 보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등장하고 있는 가운데 두피 색소요법과 증모술이 주목받고 있다는데요.
이전에 증모술을 했었는데 다 떨어지고 해가지고 다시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그 전에 직무하신 거는 만족스러우셨어요?
네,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관리하시는 데는 불편한 거 따로 없으셨고요.
네.
우선 두피 색소요법은 그 모근과 비슷한 사이즈로 아주 미세한 점 형태로 어두운 색소를 침착시키는 시술인데요. 수없이 많은 점들이 촘촘하게 모여가지고 어두운 밀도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탈모를 커버할 수 있는 그 시술입니다. 그리고 증모술이라는 건 탈모를 커버하기 위한 붙임머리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두피 색소요법과 증모술 모두 그 탈모를 잘 커버할 수 있는 유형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보완해주면서 탈모 유형에 맞게 따라 알맞는 방법을 저희가 제시를 해드리는 중입니다.
비어있는 두피에 미세한 점을 콕콕 찍는 두피 색소요법. 두려워하는 분들을 위해 테스트 과정을 거치기도 합니다.
테스팅이라는 게 사실 피부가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는지를 체크하는 것도 있는데, 근데 이제 손님이 이제 걱정하실까봐 이제 저희는 약간 안심할 수 있게끔 그런 서비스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다음에 테스팅을 받아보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바로 하시긴 하세요. 근데 이제 그래도 약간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뭐 일주일이나 한 달이나 좀 이렇게 지켜보다가 나중에 다시 예약 잡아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가르마, 정수리, 흉터, 헤어라인, 옆머리 등 자신의 머리숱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시도해 볼 수 있답니다. 굉장히 미세하고 작게 진행되는 두피 색소요법, 몇 번을 받아야 하는 걸까요?
여성분들은 보통 이, 삼 회 차로 끝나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탈모가 너무 심하게 있으신 분들은 그 삭발 같은 경우에는 오에서 육 회차 정도가 평균이에요. 근데 뭐 정수리나 이런 데는 그렇게 넓지 않다면 보통 삼 회차 정도면 끝나고요.
근데 또 여자분들도 가르마 같은 데를 전체적으로 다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기는 조금 더 보이는 게 싫다 이렇게. 그런 분들은 또 비슷하게 오, 육 회차까지도 진행이 되죠.
한번 잘 안착된 색소는 물이나 땀에 지워지지 않기에 오랫동안 유지된다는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이러한 장점을 보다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우선은 관리법은 크게 어렵지 않은데요. 관리는 세게 긁거나 비비지 않게 그런 마찰을 최소한 시켜줘야 되고요. 그걸 평생 그렇게 관리해 주셔야 되는 게 아니라 한 시술 받고 나서 일주일 정도만 그렇게 조심해 주시면 되세요. 혹시 관리 기간 동안 약간의 이렇게 탈락 현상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색소가. 그래서 그런 경우는 에이에스가, 에이에스를 저희가 꼼꼼하게 해드리니까요. 그런 부분은 이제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두피 색소요법과 함께 탈모 커버 방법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증모술. 증모술은 실제 머리카락과 가발을 매듭으로 엮어 풍성한 머리 모양을 만드는 기술을 뜻하는데요. 펌이나 염색도 가능해 인기가 높습니다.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 많은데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숱이 많아지고 이제 자신감이 생겼어요.
무료 시술이 있어서 기회가 있어서 했는데 믿음이 가서 하기로 결정했어요. 일단은 이렇게 거울을 보면 풍성해 보이는 느낌, 그게 좋아요.
머리를 자주 묶는데 일 차 딱 받았을 때 머리를 쫙 올려서 묶었는데 어, 빈틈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게 아무래도 채워지는 거랑 안 채워지는 거랑 되게 차이가 크다 보니까 얼굴도 더 작아 보이면서 그런 만족도가 되게 높았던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옅어지기는 해요. 이제 그거는 이, 삼 년에 한 번씩 보통 보강을 해, 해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좀 진하게 넉넉하게 많이 시술된 분들은 사, 오 년 정도가 지나도 많이 옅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도 가볍게 보강만 해주면 이제 충분히 처음처럼 더 진한 밀도가 올라오게 됩니다. 증모술 같은 경우도 이제 유지기간이 보통 일 개월 반에서 이 개월 정도가 되는데요. 그 이유가 이제 머리가 자람에 따라서 어 같이 매듭이 내려오거나 같이 이제 조금씩 점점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일 개월 반에서 이 개월 정도에 한 번씩 제거하고 새로 붙이거나 아니면 재활용 가능한 그런 증모술은 리터치를 하거나 이렇게 해주셔야 되세요.
두피 색소요법과 증모술 모두 다음날 머리를 감거나 하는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아 탈모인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요.
꼭 두피 색소요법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선택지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드리는 그런 탈모 커버 센터를 저는 운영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탈모를 관리하고 상황에 맞는 커버 방법으로 다양한 해결책을 좀 제시할 수 있, 있는 유연하고 진정성 있는 좀 탈모 커버 센터를 전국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진행되는 탈모 커버업 시술. 탈모인들의 자신감을 증진시켜주는 데 큰 역할을 하리라 생각됩니다.